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미국 CNN이 한국 KF-21 120대 실전 배치에 대박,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2022년 현재 KF-21 전투기는 120대 생산에 양산 비용만 8조 5천억 원이 확정됐습니다. 대당 708억 원으로 미화로 5,407만 달러가 됩니다. 한국과 인도네시아는 2015년부터 2028년까지 13년 동안 8조 원을 투자했어. 그 중에 인도네시아는 20% 투자해서 4, 5세대급 전투기 KF-21과 IF-X를 공동 개발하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양산 비용을 제외한 순수한 개발 비용입니다. 공군은 KF-21의 공대공 비전인 블록-1을 2026년부터 40여 대 전력화할 계획입니다. 이후 추가 무장 시험을 거쳐서 2028년부터 공대지 전투 능력까지 보유한 KF-21 블록-2 80여 대 생산한다는 계획입니다. 정부는 2026년부터 2028년까지 KF-21 40대를 양산할 계획이지만 생산라인 증설을 통해서 추가 물량을 확보하겠다는 계획입니다. 2028년까지 양산될 KF-21 블록-1에는 핵심 무장인 공대지 미사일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2023년 5월 10일 현재 조립 중 KF-21은 한 대뿐입니다. 내년 중에 KF-21의 양산 계획이 체결되면 카이는 고정익동에 KF-21 생산 라인을 증설할 계획입니다. 이 경우 KF-21은 월 2세대가 생산되고 KF-50은 4대가량 생산 가능할 전망입니다. 강구영 카이 사장은 제2공장 부지도 확보해 증설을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 월간 생산량이 3대보다 늘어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카이는 KF-21 양산과 FA-50GF의 적기 납품을 위해서 2024년 6월까지 생산 라인을 완전히 탈바꿈한다는 계획입니다. 생산 라인을 일신하면 현재 한 달에 시제 0.7대를 만들 수 있는 KF-21 조립 라인은 월 평균 2대에서 최대 3대까지 생산할 수 있을 정도로 능력이 확충될 것입니다. FA-50GF는 현재 최대 월 2대 생산이 가능했던 것이 최소 3대에서 최대 4대까지 생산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2023년 5월 15일 방위사업청은 한국형 전투 KF-21 보라매의 적기 양산 착수를 위해 올 11월 계획된 주요 절차인 잠정 전투용 적합 판정을 6개월 앞당겨 받았습니다. 방위사업청은 KF-21 실전 배치를 2026년이 아니라 2025년까지 초도 항공기가 나오도록 하겠다는 것입니다. 개발 계획 기간을 최소 1년 정도 앞당겨 보겠다는 의지가 표출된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계획에 없던 무기를 통합해서 관리하기 때문에 KF-21 기체 단가가 40억 원이 상승했습니다. 솔직히 미티어 알람 둘 다 통합한다고 나쁠 건 없지만 수출할 때는 약간의 가격 상승이 불리하겠지만은 알람 미티어 둘 다 쓸 수 있어서 플러스 요인이 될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KF-21 전투기가 수출할 때가 되면 알 수 있겠지만은 공동개발국인 인도네시아의 지연 행동도 이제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을 것입니다. 인도네시아 40대 물량을 포함한 KF-21의 가격이 890억인데 인도네시아를 떨궈버리면 KF-21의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저렴한 KF-21의 장점이 사라지게 되고 수출의 마이너스 등도 높습니다. 무인 전투기 가오리 X도 국방과학연구소가 개발 중인 스텔스 무인 전투기입니다. 앞으로 군인을 부족하기 때문에 스텔스 무인기가 그 자리를 메꿔야 될 그런 위치가 되겠습니다. 1999년부터 스텔스 형상 설계 기술, 전파 흡수 재료 기술, 연구개발 기술을 시작으로 주파수 선택적 투과 복합 기술, 전파 흡수 복합재 구조기술, 적외선 흡수 재료 기술 등의 핵심 기술 연구 개발 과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텔스에 대한 해석과 측정 능력을 확보하고 연구시설을 바탕으로 스텔스 무인전투기 기술 시범기 과제를 수행하여 2015년 초도 비행에 성공했습니다. 2017년부터 2차 기술 시범기 사업을 진행 중이며 시범기 사업을 통해서 스텔스 성능 향상, 비행 성능 향상 및 스텔스 무인 전투기 운영 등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2020년 8월 15일 ADD 창설 50주년을 기념하는 행사에서 국산 스텔스 가오리 X를 최초로 공개했습니다. 정말 멋진 무인 전투기입니다. 가오리 X는 미래 핵심 기술로서 스텔스지만 꼬리 날개가 없는 기술 시범기로 분류될 정도로 향후 무인 스텔스 감시 정찰기 및 전투기 등으로 점차 발전을 진행시켜 나갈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